2023년 12월 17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 1940년대생. 1940년 인간관계에서 힘이 드러날 때 성취도 높아집니다. 주변 지지를 받아 신뢰감 쌓으세요. 1941년 열정적으로 목표를 향해 나아가면 행운이 기다립니다. 도전에 두려움 없이 도전하세요. 1942년 뜻밖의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변화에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긍정적인 결과 얻을 수 있어요. 1943년 안목을 확대하고 새로운 아이디어에 주목하세요. 창의성이 빛을 발하며 성공의 문이 열립니다. 1944년 노력의 결실이 드러날 때입니다. 인내와 인내가 큰 성취로 이어집니다. 1945년 책임감 있는 선택이 중요합니다. 일상적인 일에 성실하게 노력하면 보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 1946년 감정 표현에 신경 쓰세요. 소통을 통해 이해관계가 높아지며 행복한 순간을 만날 수 있습니다. 1947년 자기개발에 주력하세요. 자신을 더 알고 성장하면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1948년 변화의 기운을 느끼게 될 때입니다. 새로운 시작에 대한 용기를 가져보세요. 1949년 안정적인 선택이 행운을 가져옵니다. 일상의 안정을 유지하면 뜻밖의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1950년대생. 1950년 적극적인 행동으로 목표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집니다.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1951년 예민한 감각으로 주변을 살피세요. 세심한 관찰이 문제 해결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1952년 사람과의 소통이 중요해집니다. 협력을 통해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1953년 타협과 양보가 중요합니다. 고집보다 상대방의 의견을 수용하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1954년 안정적인 관계가 중요합니다. 가족이나 친구와의 조화로운 관계가 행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1955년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세요. 계획에 따라 차분하게 나아가면 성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1956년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새로운 도전이 성장의 기회로 이어질 것입니다. 1957년 인내와 인내가 중요합니다.
어려움을 이겨내면 더 큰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1958년 자신의 강점을 극대화하세요. 타인과의 차이를 긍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1959년 변화의 바람을 타고 전진하세요. 새로운 환경에서 놀라운 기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1960년대생 1960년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이세요. 불확실성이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1961년 주변의 지원을 받아 기운을 내다 협력을 통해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1962년 꾸준한 노력이 중요합니다. 일관된 노력이 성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1963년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처하세요. 새로운 도전이 성공의 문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1964년 내적 안정을 중시하세요. 안정된 기반 위에 성공을 쌓을 수 있습니다. 1965년 타인과의 협력이 필요한 때입니다. 팀워크를 통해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1966년 목표를 분명하게 설정하세요. 명확한 방향성이 성공을 가로막지 않습니다. 1967년 자기개발에 힘을 쏟으세요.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1968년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버리세요. 적극적인 태도로 변화를 수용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1969년 감사와 인내가 중요합니다. 주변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1970년대생 1970년 자기 통제가 필요한 때입니다. 감정을 잘 다스리면 일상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1971년 적극적으로 소통하면 관계가 개선됩니다. 갈등을 회피하지 말고 해결책을 찾아보세요. 1972년 안정적인 선택이 중요합니다. 일상의 균형을 유지하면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1973년 목표를 분명히 설정하세요. 계획에 따라 차분하게 나아가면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1974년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새로운 도전이 성장의 기회로 이어질 것입니다. 1975년 인내와 인내가 중요합니다. 어려움을 이겨내면 더 큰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1976년 자기개발에 힘을 쏟으세요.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1977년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버리세요. 적극적인 태도로 변화를 수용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1978년 감사와 인내가 중요합니다. 주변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1979년 협력과 소통이 중요합니다. 팀원들과의 조화로운 협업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1980년대생 1980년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이세요. 불확실성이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1981년 주변의 지원을 받아 기운을 내다. 협력을 통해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1982년 꾸준한 노력이 중요합니다. 일관된 노력이 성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1983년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처하세요. 새로운 도전이 성공의 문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1984년 내적 안정을 중시하세요. 안정된 기반 위에 성공을 쌓을 수 있습니다. 1985년 타인과의 협력이 필요한 때입니다. 팀워크를 통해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1986년 목표를 분명하게 설정하세요. 명확한 방향성이 성공을 가로막지 않습니다. 1987년 자기개발에 힘을 쏟으세요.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1988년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버리세요. 적극적인 태도로 변화를 수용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1989년 감사와 인내가 중요합니다. 주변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1990년대생 1990년 책임감 있는 선택이 행운을 가져옵니다. 일상의 안정을 유지하면 뜻밖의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1991년 안목을 확대하고 새로운 아이디어에 주목하세요. 창의성이 빛을 발하며 성공의 문이 열립니다. 1992년 오랜 시간 고민하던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행동하세요. 1993년 자기 통제가 필요한 때입니다. 감정을 잘 다스리면 일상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1994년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처하세요. 새로운 도전이 성공의 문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1995년 목표를 분명히 설정하세요. 계획에 따라 차분하게 나아가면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1996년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새로운 도전이 성장의 기회로 이어질 것입니다. 1997년 인내와 인내가 중요합니다. 어려움을 이겨내면 더 큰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1998년 자신의 강점을 극대화하세요. 타인과의 차이를 긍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1999년 변화의 바람을 타고 전진하세요. 새로운 환경에서 놀라운 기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2000년대생, 2000년 자기 통제가 필요한 때입니다. 감정을 잘 다스리면 일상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2001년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처하세요. 새로운 도전이 성공의 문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2002년 목표를 분명히 설정하세요. 계획에 따라 차분하게 나아가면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2003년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새로운 도전이 성장의 기회로 이어질 것입니다.